안녕하십니까? 저희 한국의 가장 핫 종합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저희 채널에서도 좋은 시간 즐기시길 바랍니다. 매일 유익한 한 뉴스 놓치지 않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미스트롯 이후 양지은이 아니고 홍지윤이 첫 번째 광고 계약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최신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내용을 상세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홍지윤의 매니저로부터 정확한 소식통에 따르면 그녀는 최근 한국의 유명한 패션 브랜드인 난다의 대표이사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 모임의 주요 내용은 홍지윤과 협력하고 싶은 난타 브랜드입니다. 특히 스타일난다 측은 홍지윤을 회사 출시 준비 중인 제품의 브랜드 홍보대사로 추천하고 싶어합니다. 브랜드의 대표자는 홍지윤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홍지윤은 비록 미스트롯의 진은 아니지만 그녀의 재능은 정말로 사람들을 존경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홍지윤은 항상 새로운 스타일과 창의성을 공연에서 보여줍니다. 이것 때문에 브랜드는 홍지윤에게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고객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또한 홍지윤은 미스트롯에 출연한 이후 나쁜 영향을 끼친 스캔들이 일어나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으며 그녀에게는 엄청난 팬이 있습니다. 그것은 브랜드에 더 좋은 이미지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브랜드 홍보에도 기여합니다. 그러나 홍지윤 측은 까다로운 계약 조건이 많아 협조를 거부했다고 말했습니다. 브랜드 측은 그녀에게 모든 시간을 광고 촬영과 사진 촬영에 할애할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홍지윤은 앞으로 미스트롯 이와 함께 많은 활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녀의 시간은 브랜드 측이 제시한 요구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지윤은 계약서에 서명 안 하려고요. 비록 좋은 기회를 놓치기는 했지만 홍지윤의 팬들은 그녀의 재능으로 앞으로 안녕하십니까? 저희 한국의 가장 핫 종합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저희 채널에서도 좋은 시간 즐기시길 바랍니다. 매일 유익한 한 뉴스 놓치지 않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에 관한 최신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내용을 상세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로 더 많은 좋은 계약을 맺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최근에 가수 홍지윤이 러블리 매력을 뽐냈습니다. 홍지윤은 지난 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홍지윤은 화려한 프릴의 반팔 블라우스를 입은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도발적인 포즈와 새침한 표정으로 도도한 매력을 더했습니다. 한편 홍지윤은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 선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와 함께하게 좋아요, 공유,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